두산테스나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최근에 두산테스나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반도체주가 계속해서 올라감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급락이 나와서 무슨 일이 있는지, 향후 주가 전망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두산테스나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최근에 이제 두산테스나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뭐 조정은 나올 수는 있는데 오늘 이제 큰 폭으로 이제 빠지고 있죠. 그래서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오늘 하락하는 이유는 주말에 나온 뉴스 때문에 그런데, 이 두산테스나 평택 신공장 건설 전면 보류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습니다. 뭐 얼마 전에 실적 발표도 했는데 실적이 정말 안 좋게 나왔죠. 예, 이에 따라서 이걸 악재로 받아들이면서 오늘 이제 급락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실적도 안 좋은 거는 이미 예상이 된 거고, 그리고 뭐 공장과 관련해서는 뭐 예상치는 못했지만 뭐 안 좋았기 때문에 이제 그럴 수도 있다. 뭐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이때 올라간 그 이유 있잖아요. 이때 이제 올라간 이유. 예. 그래서 이제 이때 올라간 이유를 더 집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 이제 올라간 이유는 이 삼성전자가 최근에 그 의견들이 좀 많이 바뀌고 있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앞으로는 이제 잘 나갈 거라라고 이렇게 이제 얘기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반도체 쪽에서도 SK 하이닉스가 기존의 레거시 제품군을 조금 등한시하는 건 아니고 예전보다 이제 신경을 덜 쓰는 거죠. 고부가가치에 신경을 많이 쓰니까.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의 기회가 올 것이다. 자, 그리고 이제 딥시크 이슈도 있었고, 그것도 어떻게 되면은 이제 삼성전자한테 좀 유리할 수가 있는, 자, 그러한 내용이기도 하고, 오픈 AI 뭐 대규모 투자와 관련된 얘기도 뭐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삼성 value chain과 관련된 종목들이 이때 이제 강세를 보여줬는데, 이 두산테스나가 대표적인 종목이에요. 그런데 오늘 이 소식으로 인해서 또 얼마 전에 적자 소식으로 인해서 크게 빠지는데, 네, 빠지더라도 이거는 뭐 다 알고 어느 정도 예상이 가능했던 사안이라 앞으로를 더 이제 집중을 할 필요가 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회복이 되니까 실적도 이제 괜찮아질 가능성이 이제 높다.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 뭐 파운드리나 이쪽이 뭐 굉장히 안 좋은 거는 이제 알고는 있는데, 이쪽이 이제 살아날 가능성이 이제 높다라고 이제 좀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이제 제일 가까운 시기에 이제 부각을 받을 걸로 이제 예상이 되는 거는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그래서 이게 이제 테슬라가, 여기 이제 테슬라 잡은 DB하이텍 반등 나서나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테슬라에서 이제 주문한 칩이 두산 테스나에서 이 테스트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나왔잖아요. 예, 그래서 이게 이제 1년 된 뉴스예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하반기에 어느 정도 매출이 이제 잡힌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올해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올해 이 테슬라의 자율주행 칩이 대규모 이제 생산이 될 예정인데, 이게 이제 삼성전자에서 맡을 거라는 얘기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올해 1분기 아니면은 2분기 초에 이와 관련된 내용이 나올 수 있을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는데, 그렇다면 이 테스트 물량은 이 두산 테스나가 맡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그렇다면은 이제 다시 살아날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 테슬라와 관련된 물량, 거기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업황 회복 기대감, 업황 회복은 2분기 정도로 예상을 하는데요. 자, 그렇다면은 다시 살아날 가능성이 이제 높고, 이 테슬라 이슈 때문에 주가가 큰 폭으로 오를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가는 이제 빠지지만은 뭐 기존에 이렇게 뭐 좀 높은 영역에서 매수를 하신 분이나 많이 기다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계속해서 보유 관점으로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혹시나 이제 없는 분들 입장에서는 향후에 다가올 모멘텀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자, 오늘과 같이 이렇게 급락하는 것들을 이용을 해서 매수에 참여를 해보는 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두산테스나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AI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AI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010-6471-6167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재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70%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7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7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AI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